안녕하세요. 아도이입니다. 여기는 아도이 대기실이고 저희는 대구 KBS에 와서 <laughs> 리허설을 방금 끝내고 어 이제 공연 대기 중입니다. 인사 나눠.
어? 너무 이렇게 밑에서 찍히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어떻게 해야 되지?
내가, 내가 찍어줄게 그럼 이렇게.
어, 아닌데 왜 이렇게 얼굴이 빵떡같이 나오지?
원래 원래 그런 것 같아. 약간 나도 그래. 요즘 베이, 우리 베이시스트 <laughs> 진짜 빡빡해서 나왔네. <laughs> 잠깐만, 뭐 어떡하지? 안녕하세요. 저희는 아도이입니다. 대구 KBS에 와서 리허설을 하고 이제 관객 여러분을 만나기 전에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와.
어, 저는 아도이의 키보디스트 지이고요.
안녕하세요, 정다영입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, 오주환입니다. 도널드 덕.
<laughs> 세션 기타를 맡고 있는 박재히스.
아, 나마스테.
어, 뭐 갑자기 뭐야? <laughs> 어.
<laughs> 그냥 컨셉 충.
그리고 저희 뒤, 뒷라인 저희 멤버 드러머 박근창입니다.
코쿤카 코쿤카 코쿤카.
<laughs> 그리고 저희 제일 중요한 어, 멤버가 또 한 명 있는데요.
코코마 감사합니다.
저희 사운드의 전, 전반적인 엔지니어를 맡으려고 도와주시는 민제스.
오, 오 역시 베이스에 가려져 있는 그.
잘생겼습니다. <laughs> 한마디 해주세요.
아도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 예. 엄청 부끄러워. <laughs> 저희는 이렇게 어, 재밌게 놀고 있고요. 저희 오늘 사인 씨디를 어, 다섯 분께 당첨자들에게 그 선물을 해주는 코너가 있는데요. 어, 많이 타가셨으면 좋겠네요. 진행 정말 어렵구나. 하면 돼.
오, 안녕하세요.
여기까지. 진짜 라방하듯이 하는데? <laughs>
제 옆에 행생정보보통 출신 오구님이 자리하고 계십니다.
음유시면 용기.
음유시인이시고요. 현재 아도이의 보컬을 맡고 계시고 에이씨디씨 같은 맨투맨 티셔츠를 아주 예쁘게 입고 있는 미인 오, 아 미인? <laughs> 오주환 씨입니다. 그 모자 어디서 사셨나요?
네, 좋다.
우리 지영, 네.
아, 이 모자? 이 모자는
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.
고급.
어, 인터넷에서 샀습니다.
인터넷
네, 이것도 인터넷에서 샀고 이건 미국에서 어, 왔습니다.
금팔찌. 어, 여기 에이씨디씨, 너바나 둘 다 엄청 네로라는 팀들이 다 있네요.
그러네. 그리고 이거는 여기 Z라고 적혀있는데요.
오, 큐빅스.
팬이, 팬분이 선물해줬습니다.
오, 딱
좋겠다.
<laughs> 이쁩니다.
좋겠다. 어, 다들.
아, 저도 이거 뭐지? 오늘 이거 핀 달았는데요. 이거 네, 그렇습니다.
어, 어, 팬분이 주신 건가요?
그분이, 그분이 만드셨다고 했습니다.
어, 하트 하트.
어, 맞아. 직접 만드신 거라고.
어, 그렇군요. 공예를 하시는.
예.
네, 근창이 형 옷을 많이 사셨다고 들었는데 오늘 패션의 스타일의 주제는?
오늘 뭐하고?
어? 오늘 약간,
걸려있는 거 아무거나 입고 왔는데.
아, <laughs> 걸려있는 거 아무거나. 아, 근데 깔끔하게 딱 소화가 되는.
어, 약간 바지가, 바지가 약간 그러네.
이거 신발 성준이가 사준 거.
맞아.
어우,
요즘
생일 선물.
생선?
핫하죠.
생일 선물 유발 여기까지. <laughs> 상호면 안 될 것 같아서. 대구에 왔을 때 첫 느낌 어떠신가요?
아, 제일 잘하네.
더웠어요.
더웠어요?
네.
겨울인데?
대프리카잖아요.
아, 그렇죠. 대프리카 맞죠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덥진 않았어.
<laughs> 지금 다 지금 연사를 보내 지금 몇 시야 뭐 이거 흥부야 기가 막혀 이거야?
<laughs> 저 혼자 이걸 어떻게 해요? 그렇죠, 그렇죠.
만담꾼이야?
약간 그런 바이브로.
준비 하나 둘 셋 안녕.
안녕. 민재 안녕. <laughs>